이 차 세계대전 아시죠? 제이 차 세계대전 전장은 여러 군데에서 벌어졌어요. 태평양에서도 벌어지고 서유럽에서도 벌어지고 동유럽에서도 벌어지고 북아프리카에서도 벌어지고, 자, 세계대전이죠. 자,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벌어졌을 때 미국은 참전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 다른 나라에서 벌어지는 남의 나라 전쟁이었잖아요. 사실 남의 나라 전쟁에 쉽게 참여하는 거 어렵죠. 자, 판단하기도 어렵고 과연 해야 되는지 그런 것 여러 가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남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관망을 하고 있었는데 미국이 이 차 세계대전에 직접적으로 참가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태평양 전쟁입니다. 태평양 전쟁이라고 하면 일본이 미국을 기습적으로 진주만을 공격을 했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큰 타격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미국을 공격을 했을 때 미국은 진주만에서 큰 타격을 받았는데 그 영화로도 나왔죠. 진주만이라는 영화도. 자, 그런데 미국은 항공모함을 한 대도 잃지 않았어요. 자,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배 몇 척 파괴하려고 공격한 게 아니에요. 요즘 전쟁은 제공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일본도 그걸 알고 미국도 그걸 알아요. 그런데 일본이 미국을 공격한 이유가 태평양에 대한 제공권을 확보하기 위해서 태평양 함대를 공격을 해서 완전히 이제 제공권을 잡게 되면 미국이 일본을 건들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태평양이 워낙에 넓은데. 자, 그래서 일본이라고 하는 굉장히 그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 후진국이었죠. 미국이 전폭적으로 여러 가지 과학기술을 전해줘서 이제 갓 애기에서 이제 소년으로 커오는 그런 시기였어요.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열강이었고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는 이제 곧 걸음마 시작하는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미국은 일본을 그렇게 강한 상대로 보지 않고 아주 얕잡아 보는 정서가 있었거든요. Japs라 그래서 원숭이 정도로 비하하고 막 놀리고 국민들의 정서가 그랬고 모두가 그랬어요. 그래서 사실은 미국이라는 나라는 군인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일본이 감히 미국을 공격해 저 쬐깐한 그 Japs가 이런 정서가 팽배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한국인이 그 미국인들에게 경고를 날렸어요. 뭐라고 날렸냐? 일본은 반드시 미국을 침략한다라는 경고를 날렸거든요. 그게 이제 저팬 인사이드라고 하는 책에서 그런 내용이 이제 기술이 돼 있는데 그 책을 쓰고 출판한 분이 바로 이승만이라고 하는 분이세요. 이승만이라고 하는 분 여러분들 뭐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이셨죠. 자, 그 임시정부 대통령이시기도 하셨고 초대 대통령이기도 하셨고, 자, 그 이승만 대통령께서 미국에서 활동을 하실 때 하와이에서 활동을 해서 할 때인가요? 그 저팬 인사이드라고 하는 책을 출판을 하면서 미국에게 훈, 경고를 했죠. 아니, 충고를 했죠. 일본은 반드시 미국을 침략을 한다. 자, 그러면 그 책이 굉장히 이제 많이 팔렸다고 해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미 인지도가, 이승만 대통령의 인지도가 있었기 때문에 많은 미국의 그 지식인들이라든지 그 군인들, 장군들, 장교, 영관 장교급 이상 군, 군인들은 그 책을 필독서로 하나씩 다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이 미국을 침략한다는 생각을 아무도 하, 하고 있지 않을 때 그 책을 읽어본 미국 군 수뇌부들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무시를 했을까요? 아니면 어? 혹시나 해서 대비를 좀 해놨을까요? 자, 미국은 그 책을 흘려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비를 해놨는데 언제 어떻게 공격할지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공격을 하게 되면은 분명히 그 항공모함을 공격할 거라는 거는 이제 전략을 좀 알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공모함을 원래는 기지에 항공모함이 항상 있어야 돼요. 자, 우리가 생각할 때 항공모함 한 척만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세 척이 한 쌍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 척은 바깥에서 활동을 하면 한 척은 이제 들어와서 수리하고 한 척은 예비로 있고, 그래서 활동하는 게 있고 아니면은 나머지는 기지 내에서 보급을 하거나 수리를 하거나 이래서 기지에 반드시 있거든요. 그런데 그 기지에 한 군, 그러니까 한 대도 그 항공모함이 없었어요. 일본이 이제 진주만을 공격했을 때 왜 없었을까요? 피신을 시켜놨던 거예요. 피신을 시켜놓지 않았으면은 반드시 재보급을 위하나, 위해서나 수리를 위해서 기지에는 그 항공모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기지에는 배가 있어야 돼요. 주차장에는 차가 있어야 되, 되듯이. 자, 그런데 한 대도 없었어요. 그래서 진주만 공격이 미국, 그러니까 일본이 진주만을 습격을 했지만 수많은 군함을 파괴를 했지만 정작 제일 중요했던 항공모함은 한 대도 파괴를 하지 못했어요. 자, 이 한 대도 파괴하지 못했던, 그래서 살아남았던 이 항공모함이 나중에 미드웨이 해전이라고 하는 일본과의 한판 해전에서 결국은 일본 해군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래서 태평양 전쟁에서 일본을 물리치고 미국이 승리를 하게 되고, 그 이제 힘을 저쪽 유럽 전선으로 몰아넣어서 노르망디 전쟁에서 상륙작전에서 독일군을 물리치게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정리를 하게 되면 일본이라고 하는 조그만 동양 나라가 미국을 공격할 거라고 하는 생각은 아무도 하고 있지 않던 상황에서 이승만이라고 하는 그 한국인이, 한 한국인이 미국에 경고를 해서 미국이 그 경고를 수뇌부가 이제 똑똑한 사람들이겠죠. 아마도 맥아더가 그 경고를 받고서 그 이제 군 수뇌부에게 그런 지시를 내렸을 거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미국은 대비를, 최소한의 대비를 했었던 것이죠. 항공모함이라도 지켜놓자. 그래서 그 결과로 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나중에 그 항공모함을 가지고서 일본을 물리치는데 큰 기여를 했다. 그래서 일본을 물리치고 독일을 물리치고 해서 세계를, 지금의 이 자유 세계를 지키는데 큰 기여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